고객님 오늘 어떤 일로 방문 주셨? 고객님 오늘 어떤 일로 방문 주셨어요?
제가 다음 주에 여행을 가는데 스타일을 바꿔보고 싶어서요.
고객님 머리 이거 파마하신 거예요?
아니요, 자연곱슬이에요.
근데 머리가 진짜 파마한 것처럼 전체적으로 컬이 들어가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고객님의 이런 느낌도 너무 좋지만은 고객님의 얼굴의 각을 더 부각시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아랫부분에 시선이 너무 많이 머물기 때문에 어, 턱의 부분을 좀 슬림하게 감싸줄 수 있는 허그펌 디자인이 훨씬 잘 어울리시고 넘기는 게 편하세요?
네. 네.
이게 앞머리가 너무 이렇게 넘어가니까 약간 이렇게 베토벤 같은 느낌이라서 <laughs> 조금 더 슬림하게 감싸줄 수 있는 시스루뱅과 사이드뱅이 좀 섞여 있는 느낌이 더 좋으실 것 같아요.
네.
머리 컬러가 전체적으로 노랗고 좀 주황빛이 많이 도는데 이런 컬러는 고객님의 얼굴 톤을 되게 칙칙하게 보일 수 있게 해요. 고객님의 얼굴 톤이 좀 화사해 보일 수 있게 핑크 브라운 계열로 체인지를 하면은 얼굴빛이 더 화사해 보이실 것 같아요.
네.
예쁘게 체인지 해드릴게요.
네.